안녕하십니까. 법무법인 바를정 군인 방위산업센터의 김민지 변호사.
강백철 변호사입니다.
예, 오늘은 방위산업 분야에 있어서 좀 이슈가 될 만한 주제를 좀 선정을 해봤습니다.
네.
지체상금과 관련된 내용인데요. 지체상금이라는 게 정당한 계약 상대자가 정당한 이유 없이 계약상의 의무를 기한 내에 이행하지 못하고 지체한 때에 이행 지체에 대한 손해배상의 그 예정으로서 징수하는 금액을 지체상금이라고 합니다.
음, 그렇죠. 맞습니다.
경우에 따라서는 감액도 가능한 걸로 되어 있는데 어느 때에 그러면은 감액이 가능한 건지 이런 부분에 대해서 좀 얘기를 나눠볼까 하거든요.
맞습니다. 음. 아, 이게 우리 지체상금률이 정해져 있잖아요.
그렇죠.
그 지체상금률이라는 게 지체가 된 일수의 그 계약 총금액의 몇 분의 일, 뭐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딱 산정돼 있는데, 대부분의 의뢰인들은 그냥 그 기간을 산정해서 수학적으로 계산을 하면 당연히 내가 받을 수 있구나 라고 이제 생각을 많이 하시죠.
네. 그렇죠. 네. 감액할 수 있는 그 기준을 판례에서는 계약 당사자의 지위, 계약의 목적과 내용, 지체상금을 예정한 동기, 실제 손해와 그 지체상금액의 대비, 그 당시의 거래 관행 및 경제 상태 등 제반 사정을 참작해서 약정에 따라서 산정한 지체상금이 부당하게 과다하다라고 판단이 되면은 일정 부분에 대해서 감액을 해줄 수 있다라는 게 판례의 취지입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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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과다하다. 네. 네. 음,
일방이 국가인 경우에는 국가를 당사자로 하는 계약에 관한 법률이 적용이 되잖아요.
음, 음, 네.
국가계약법에서는 계약이 지체되는 경우에는 반드시 상대방에게 지체상금을 물도록 의무화해서 규정을 하고 있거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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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서 그 지체상금률이나 뭐 납부 방법이라든지 뭐 그런 필요한 사항에 대해서는 법에서 다 정해놓고 있기 때문에 내용에 따라서 지체상금을 이제 물게 하고 있죠.
네. 음, 음. 지체상금을 면하는 이제 면책이 되는 기준이 아까 불가항력적인 사유, 뭐 우리가 흔히 얘기하는 천재지변, 우리 쪽에 과실이 없다라는 거를 적극적으로 입증을 해야 오히려 이제 면책이 되는 거잖아요.
그렇죠. 네, 네. 네. 네, 네. 네, 네. 과거에 저희가 이제 아이엠에프를 겪었잖아요.
음. 네.
예. 아이엠에프를 이유로 자재 수급에 차질이 빚어진 부분에 대해서는 면책 사유로 보지 않는다라는 게 이제 판례의 내용이고요.
음. 음.
두 번째로는 뭐 그런 경우 있잖아요. 갑자기 비가 막 너무 많이 쏟아져가지고 그 공사 기간 내에 공사를 완료하지 못했다.
음. 음. 네.
비가 너무 많이 와서 어, 지체된 기간은 면책해달라.
예.
이게 뭐 아주 이례적으로 장기간에 걸쳐서 예측 범위 내를 벗어나서 뭐 기록적인 폭우 내지는 뭐 강풍이 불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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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랬다고 한다면은 모르겠지만 통상적으로 비가 오는 날수도 공사기간의 예정에서 포함해서 공사기간을 정하고 있기 때문에 면책 사유로 보기 어렵다라는 게 판례의 입장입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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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방위산업 분야에 있어서는 또 이제 문제될 수 있는 게 이제 관급자재와 관련해서 이렇게 대체할 수 없는 국가에서 제공해야지만 어떤 물품이 완성되는 경우에 있어서는 근데 그 관급자재가 제대로 네, 수급이 안 돼서 지체되는 경우는 어떨까요?
음. 음. 많죠. 네. 그렇죠. 네. 예. 음. 그러니까 이제 예를 들어서 이제 해군 출신이다 보면 함정이 있잖아요. 함정. 현대중공업이든 어디 뭐 중공업이 맡기면 그 배 하나를 만들기 위해서 그 현대중공업이 다 할 수는 없잖아요.
네, 그렇죠.
그 현대중공업이 부분 부분 하청을 주거든요. 우리 기술력이 없는 거는 또 외국과 이제 기술력을 도입을 해서 해야 되는 사안이 있어요. 외국에서 기술력이 안 들어오는 경우가 있어요. 그 나라에 또 사정들이 있잖아요.
그렇죠.
그래서 그런 사정들에 근거해서 어, 하청업체들이 이제 더 발전을 못할 때, 그럴 때는 이제 좀 문제가 되더라고요.
여러 가지 뭐 지체상금 면책 사유에 대해서는 방위사업법이나 뭐 바- 방위사업청 내의 어떤 군수품 조달관리 규정 뭐 이런 데서 많이 정하고 있기 때문에 사유가 있긴 하지만 그 사유에 우리가 지금 처해 있는 상황이 해당되는지 안 되는지 그런 거에 대한 판단이 되게 중요할 것 같거든요.
음, 네, 음, 음, 음. 정부가 제공하기로 한 시험장 및 시험장비 제공이 지연된 경우, 그다음에 물품 인수, 전산장애 등으로 인하여 납품 처리가 지연된 경우, 기술 자료 미제공으로 인하여 생산이 지연된 경우, 이게 어, 어떤 법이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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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군수품 조달관리 규정입니다.
아, 네.
방위사업청 규정이고요. 어, 여기에 보면은 자세한 이제 면책 사유를 정하고 있습니다.
음, 아, 예.
그리고 뭐 지체상금 면책을 원할 때 어떻게 해야 되는지 뭐 이런 부분에 대해서 나와 있고, 업체에서 지체상금 면제를 해달라라고 요청을 했는데 방위사업청에서 이제 면제 신청을 받아서 검토를 했는데 저희가 요청하는 대로 면제를 해주지 않는다라고 통보를 할 수도 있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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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네. 음,
예, 그런 면제를 할 수 있는지 없는지에 대해서 판단할 때 방위사업청 내부적으로 아마 뭐 계약심의위원회 뭐 이런 걸 열어가지고 면제 사유에 해당하는지를 판단을 할 텐데, 그런 절차를 거쳤음에도 불구하고 면제를 해주지 않는 경우에 방위사업법에서는 그 옴부즈만 뭐 제도를 활용할 수 있도록 근거 규정을 두고 있습니다.
음, 예. 음, 음, 아, 예. 네. 음, 음.
그 옴부즈만 제도에 따라서 그 내용을 좀 구체화시켜 놓은 게 방위사업청의 옴부즈만 지체상금 심의위원회 운영 규정이라는 게 있습니다.
아, 이게 이제 방위산업청 훈령이네요.
네, 그렇죠.
어, 일반 지체상금하고 다른 이제 국가와 특히 이제 방위산업 분야에 있어서는 방위산업법에 규율하고 그 방위산업법의 훈령에 따라서 이 지체상금 심의위원회라는 걸 운영을 하고 있네요.
그렇죠. 방위산업 분야에. 네. 네, 그 이게 옴부즈만이기 때문에 외부 뭐 교수, 변호사 뭐 이런 사람들로 구성된 위원회에서 객관적으로 다시 한번 업체가 요구하는 지체상금 면제 사유가 있는지를 판단하는 기구입니다.
음, 네. 아, 네. 네. 음, 아,
옴부즈만 지체상금 심의위원회 운영 규정에 따르면 위원들이 보고 필요한 경우에는 소관부서, 그다음에 뭐 계약업체 어, 등을 출석시켜서 예, 발언할 수 있는 기회를 준다라는 내용도 여기 포함이 되어 있거든요.
음.
어, 법률상 자격을 갖춘 사람이 대리인으로 참석해서 업체를 대변해서 발언할 수 있는 기회도 부여가 되어 있습니다. 이 규정상에 따르면.
그 위원회 가기 전에 변호인을 선임을 해서 그 업체랑 변호인이랑 그 계약 담당 공무원 또는 이제 어 우리 방위사업청에 있는 그 업무를 담당하고 있는 쉽게 말하면 법무관들을 면담을 해서 아니면은 서면을 넣어가지고 설득하는 게 제일 효율적이겠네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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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니까 초기 단계부터 법률 대리인의 조력을 받아서 대응을 하는 게 면제의 확률이 높아지겠죠.
네. 음. 높아지죠.
옴부즈만 제도에까지 갔는데도 안 된다.
음. 그럼 소송으로 가요, 보통 다.
그렇죠. 소송으로 가야 되겠죠.
예. 소송으로 가면 하, 이게 지체상금 부분이 계속 부과가 되니까 나중에는 공사대금 받을 게 없어요.
그래서 어떤 법률적 분쟁이 생겼을 때에는 좀 조기에 법적 판단을 조력해 줄 수 있는 변호사의 도움을 받는 게 이제 일을 원만하게 해결하고 조기에 종결시킬 수 있는 어, 중요한 부분인 것 같습니다.
음. 맞습니다. 음.
네, 지금까지 방위산업 분야에 있어서 지체상금과 관련된 내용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는데요. 결론적으로 말씀을 드리면 지체상금은 감액이 가능하다라는 점, 그리고 지체상금 면책 사유에 대한 정확한 이해가 필요하다라는 점을 강조드립니다.
음.
혹시 이 분야에 대해서 뭐 궁금한 점이 있으시거나 뭐 이러신 분들은 언제든지 저희한테 문의를 해주시면은 성실히 답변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